안녕하세요. 오늘 할 게임은 모바일 프나펌입니다. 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랜만이네요. 자, 오늘 할 게임은 로블록스 프나펌 아니지, 로블록스 프나펌? 그건 이따가 아니지. 자, 모바일 프나펌 할 건데, 자, 어제 그때 뭐 올렸었죠? 어, 기억이 안 나네요. 아, 그때 가셀로 했었죠? 그러면은 다음으로 넘어가죠. 저도 이번에 뭔지 모른답니다. 하드로? 어? 그렇네요. 자, 됐습니다. 가사를 모르지만 이번엔 어몽어스. 안녕하세요. 어몽어스네. 오, impostor 그거네. 쉬워. 하지만 나한테는 안 되지. 안 되겠군. 나한테는 안 돼. Impostor. 나한테는 안 돼. Impostor 총이랑 칼 들고 있으면 우리 공격해야 될 거 아니야. 난 무기가 세 개나 있어. 날 한번 이겨보시지.
오케이. 오케이. 다음 판으로 이제 넘어갑니다. 어? 안 돼! 아! 뭐지? 뭐였지? 뭐였지? 어, 광고네. 자, 갑, 갑자기 걸프가 등장합니다.
One, two, three,
자, 합니다. 두 번째 판. 사보타지. 어. 와, 그래도 이거 좀 빠르네. 응. 어, 누가 들어온 소리다. 와, 진짜 너무 빠르다. 하지만 여기서 질 몸이 아니지. 난 유튜버라고.
자, 두 번째 노래가 끝났군요. 어, 뭐야, 갑자기 왜 보프? 갑자기 내가 왜 버프가 됐지? 자, 갑니다. 갑자기 되니까 버프가 됐네요. 마지막 노래인 것 같습니다. 시작한다. 우와, 뒤에 사람들도 있네요. 초록이가 인포 두 명 중에 한 명이었네. 와, 연타가, 연타가 많네. 이렇게 이제 좀 더 있으면 깬 것 같다. 자, 노래가 끝났습니다. 여러분들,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빠이.